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모두가 관심있게 생각하고 있는 페페코인이 과연 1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9월 24일에 페페코인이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딱 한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거예요. 페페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정말 희소식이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페페코인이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지도 예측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최근 들어서 유난히 페페코인의 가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페페코인이 1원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현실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요. 제 생각은 많이 달라요. 지금부터 페페코인이 1달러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보신 것과 같이 빗썸에서 페페코인의 차트를 보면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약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나왔었죠. 이때 상승이 왜 나왔을까요? 바로 해외 거래소에 신규 상장됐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 거죠. 물론 어떤 거래소에 상장하느냐에 따라서 상승률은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이번 9월 24일에 희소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매우 유명한 거래소에 페페코인의 상장 일정이 잡혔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이 점이에요. 페페코인의 가격을 1달러까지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만큼 많은 거래소에서 상장을 시키고 싶다고 러브콜을 받고 있죠. 페페코인은 과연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까요? 단기적으로 하반기 안엔 1원, 장기적으로는 1달러가 된다는 것은 지나가는 개도 알고 있어요. 결국엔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겠죠. 그렇지만 구독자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이번 주나 이번 달에 솔직히 수익을 보고 싶잖아요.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페페코인은 기술력과 호재 소식들이 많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해외 거래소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죠. 상승이 나올 땐 항상 여러가지 근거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대중적으로는 코인의 소각과 유명 인사들의 언급, 그리고 코인의 거래소 상장 등이 있는데요. 코인의 소각과 유명 인사들의 언급은 큰 상승이 나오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 중에서도 코인의 거래소 상장이 많은 거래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페페코인뿐만이 아니라 해외 거래소에 신규 상장이 될 때마다 국내 거래소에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는 건데요. 얼마 전에 상장한 네이로코인 같은 경우에도 해외 거래소에 상장 직후 단 이틀 만에 2000% 가까이 급등했다고 뉴스기사 보이시죠? 그런데 이런 해외 거래소 코인의 신규 상장 날짜를 미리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어서 구독자분들께만 보여주려고 해요. 지금부터 매우 중요한 얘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실제 해외 거래소의 상장 예정인 코인을 미리 알려주는 사이트고요. 보신 것과 같이 거래소 코인을 누르면 롱매시 상장 예정 코인과 바이낸스 상장 예정 코인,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예정 코인 등 여러가지 목록이 나오죠. 모두 유명 해외 거래소고요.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바이낸스 거래소 목록 확인해 볼게요. 그럼 바이낸스 상장 소개와 상장 기준 등 여러가지 소개글이 나오죠. 사이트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 화면이에요. 2025년 8월과 9월에 신규 상장했던 코인 목록들이고요. 실제로 상장일자 나와 있죠.
지금 일정 나와 있는 건 극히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 9월 하반기 상장 예정 코인 목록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못 믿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실제로 신규 상장을 해서 국내 거래소에 큰 상승이 나왔었는지 최근 상장한 신퓨처스 코인과 펌프 코인으로 같이 확인해 볼게요. 먼저 최근에 큰 상승이 나왔던 신퓨처스 코인 확인해 볼게요. 9월 8일에 상장이 됐었고요. 국내 거래소에 진짜로 상승이 나왔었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신퓨처스 코인은 빗썸에 기존부터 상장이 되어 있었고요. 보세요. 제 말이 맞죠? 9월 8일에 상장 직후 8.70원 구간부터 38원 구간까지 4배가 넘는 큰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못 믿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다른 코인도 보고 올게요. 얼마 전에 큰 상승이 나왔던 펌프코인이고요. 보신 것과 같이 9월 9일에 상장했었고요. 마찬가지로 국내 거래소에 큰 상승이 나왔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펌프코인도 기존부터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었고요. 보세요. 날짜 정확하죠? 56.70원 구간부터 209원 구간까지 4배가 가까운 큰 상승이 나왔어요. 여러분 이제는 믿으셔야 해요. 저는 항상 이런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수익을 저 혼자 본 거냐? 절대 아니죠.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린 내용이 있어서 제 말이 진짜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문자 발송해드린 시간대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피드백이 빠르다는 거고요. 해외 거래소 상장 일정 미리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수익 보시라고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이고요. 내용 정확하죠? 제가 실제 투자했던 내역으로 수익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수익 본 자료고요. 아까 안내해드린 문자랑 똑같이 수익 본 거 보이시죠? 어쩌다 한번 수익을 이렇게 본 게 아니고 매주 매달 이렇게 수익을 본다는 거예요. 이 짧은 기간 동안 저 혼자가 아니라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본 금액이고요. 저만의 방식으로 투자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매우 쉽고 빠르게 봤어요. 투자는 이렇게 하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자랑하기 위해서가 절대로 아니고요. 진짜로 제가 너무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같이 보셔야 하잖아요. 제가 앞으로 해외 거래소 상장 예정 코인들을 일정이 있을 때마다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런 일정 알아가고 싶으시면 위에 보이시는 010-7655-8548 숫자 5 문자로 보내주시면 보신 것과 같이 제가 이렇게 같이 문자 드리고요. 이번 해외 거래소 상장 코인 놓쳤다고 절대로 좌절하지 마시고 매주 매달 거래소 상장 일정이 있으니까 영상 업로드 기간이 많이 지났어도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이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단돈 이 금액만 투자하셨어도 가족들과 외식을 여러 번 하셨을 거예요. 만약에 투자하신 돈이 뒤에 공이 한 개 더 붙고 매주 제가 드리는 정보로 투자하면서 2개월 정도만 모으셨다면 BMW 5 시리즈를 샀을 거고 거기에 또 공이 한 개 더 붙었다. 그럼 모두의 목표인 내 집 마련과 건물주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겠죠. 하지만 모두가 가능한 건 아니고 제 말을 믿고 실행을 하시는 분들만 가능하겠죠. 그래서 준비했고요. 해외 거래소 상장 코인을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해요. 2025년 9월 신규 상장 예정 코인 목록들이고요. 보신 것과 같이 매우 많은 일정들이 있지만 우리는 가장 일정이 빠른 9월 22일 코인을 먼저 집중해야겠죠. 이 코인 최소 500% 이상 큰 상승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요. 이 코인들 제가 하나하나씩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남들보다 미리 선점해서 투자를 하셔야 성공할 수가 있어요. 더 이상은 남들이 이미 수익 본 거 설거지하지 마시고 앞으로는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 보시면 돼요.
이게 다음 신퓨처스와 펌프코인처럼 큰 상승 나올 코인이고요. 보신 것과 같이 매수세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었는데도 큰 상승이 나왔었고, 그 뒤로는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개미털기로 갔었고요. 이 코인 해외 거래소에 신규 상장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해진 일정에 큰 상승이 분명하게 나올 코인이고요. 이 코인 궁금하신 분들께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잔소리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도 와이프랑 아들, 딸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고요. 한때는 아이들이 사달라는 게 있으면 사주지 못해서 몰래 술을 마시는 참 못난 남편이자 아빠였고요. 하지만 지금은 아이들이 사고 싶다는 게 있으면 가격 보지 않고 사줄 정도가 되었어요. 남 얘기가 아니고 지금 내 현실 같아서 여러분들께서도 더욱 공감이 되실 거예요. 돈이 없다고 해서 투자 못한다고 하시는데 소액으로도 충분히 투자 가능하시고요. 구독자분들께서도 한 가정의 가장이시잖아요. 제가 먼저 손 내밀어 드릴게요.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010-7655-8548 숫자호 문자로 보내셔서 앞으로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 보시면 돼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영상 찾아뵐게요.